김봉치 선생의 얼신시 힐링 주역 64괘 찾기입니다. 동쪽에서 움직이는 뇌의 기운이 감돌고 동북쪽의 산에서 그 기운이 멈추고 있어 그릇이 작은 자들이 그대 주변에 너무 많아서 길한 기운이 미치지 못해 그대의 목표에 다다르지 못하거나 나쁜 방향을 향해 지나치고 있으니 조심하라는 뇌산소과 쾌이니라.
산상유래 소과 군자이행 과호모 상과 호세 용과 호검이라. 산상유래 소과이니 산 위에 우레가 있는 것이 소과쾌이니 군자 이행 과호공이며 그대는 이로써 행실은 공손한데 지나치며 상과 호애하며 초상은 슬퍼하는데 지나치며 용과 호검이니라. 쓰는 데는 검소함이 알려지느니라.
쾌의 형상처럼 상하가 서로 등지고 있어 두 효를 합치면 지나침의 위험이 있다는 뜻으로 소라는 것 자체가 음효가 양효에 비해 많으니 그대 주위에 소인들이 판을 친다는 뜻이기도 하여 그런 소인들의 뜻을 얻으니 자꾸 멈추고 멈추어 그대는 작은 일은 할 수 있지만 큰 일에는 자꾸 막힘에 자꾸 위로 오르는 것보다 내려가는 것이 현명하도다.
하지만 소과 쾌는 대과의 괘와는 정반대로 소극적인 저자세로 일에 임하니 큰 재앙을 피할 수 있음이니 어쩌면 만사가 형통하는 그라 할 수 있으므로 어떤 일이건 무리하게 대처하려 하지 말고 능력껏 차분하게 처리해 나가도록 해야 함은 구조적으로 이질적 집단들로 구성된 다원화 사회이기에 사고방식, 신분, 종교 등이 모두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정적이고 인간적인 유대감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그대와는 모든 점에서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그들을 이해하고 소통하려 노력하는 가운데 공통점과 타협점을 찾아 학업이나 직장생활, 사업을 해야 하며 애정관계 또한 상대의 처지나 조건, 시간, 경제적인 사정 등의 고민이나 어려운 점을 보듬고 감싸주는 진실함으로 돈독한 신뢰감을 쌓으면서 진심으로 사랑하는 언행을 통해 앞날에 대한 좋은 꿈들을 향해 나아가야 하느니라.